낯선 젊은이 하나가 왜 이 남자의 마음을 흔든 걸까? 자, 오늘의 분석 대상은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입니다. 표면적으론 조용한 감정소설 같지만 제 시선으로 보면 좀 다릅니다. 허생원, 외로운 장돌뱅이입니다. 그런데 동이라는 젊은이가 자꾸 눈에 밟혀요. 말도 안 해요. 심지어 묵묵히 걷기만 해요. 근데 왜 이렇게 신경 쓰일까요? 허생원은 과거의 감정을 정리하지 못했고 동이는 자신이 잃어버린 시간을 떠올리게 하죠. 혹시 내 아들일지도 몰라. 그렇다고 말은 안 합니다. 그저 속으로만 저릿하게 알아요. 이건 출생의 비밀 소설이 아닙니다. 혼자였던 남자의 누군가와 연결되는 순간이에요. 그 연결이 주는 울컥함, 바로 그게 이 작품의 진짜 꽃입니다. 오늘의 회계 보고서, 정서적 고립, 공감의 발견, 가슴 울림. 메밀꽃밭은 그냥 풍경이 아니었습니다. 그건 허생원 마음속 처음 핀 온기였죠. 다음 작품에서도 감정 해석 도와드릴게요. 감정 문학 해석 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